소설 방축골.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사도 요한이 순례의 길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두들기 마을에서 일어나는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요한은 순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약속을 지킬 겸 두들기 마을에 들렸다. 느티나무가 보이는 두들기 마을을 들어서자 또다시 마을에서 있었던 일들이 생각나면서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노인과의 첫 만남이 생각나서 가슴이 벅차기도 하다. 천주님을 믿는 것이 참 생명의 길임을 알고 신앙을 갈망하던 노인과 딸에게 믿음의 길을 안내해주던 때의 감정들이 생생하게 살아났다. 느티나무는 여전히 외로이 서 있었고 나무 아래 빈 그늘은 우울한 듯 암울해 보였다. 요한은 느티나무 아래에서 짧은 기도를 드렸다. 내 사랑하는 님이시여, 순례의 여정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여기에 다시 왔나이다. 아픔이 당신의 가슴에 닿았던 이곳에, 피와 고름이 당신의 땅 위에 쏟아진 이곳에 다시 왔나이다. 이곳에서 당신께 목숨을 바쳤던 영혼들과 함께 청하나이다. 그들의 기도 들어주소서. 이곳에 염원 들어주소서. 우리의 염원은 조선의 나라가 당신 나라를 차지하는 것뿐이옵니다. 작은 이 땅 위에 넓은 당신 나라 내려주소서. 우리의 소원 그뿐이옵니다. 요한은 노인과 딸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성령님의 역사이며 주님이 주시는 은총이라 여겼다. 요한은 그 두 사람을 만날 생각에 가슴이 뛰었다. 요한은 순례의 여정의 첫날을 노인과 딸 집에 머물렀듯이 순례의 여정의 마지막 날도 그 집에 머물기 위해 작은 삽장문을 여는데 흥분과 긴장이 되었다. 어르신 계십니까?
신발은 있는데 기척이 없어 요한은 조금 더 큰 목소리로 불러보았다. 계십니까? 어르신 계십니까? 방문을 향하여 몇 번 더 부르다가 서성이는데 뒤쪽에서 삽장문 여는 소리와 함께 딸의 목소리가 들렸다. 밖에 볼일을 보다가 요한의 목소리를 듣고 들어오는 것 같았다. 선비님 드디어 오셨군요. 아, 예, 좀 늦어졌습니다. 어서 말레로 올라오셔요. 아버님은 병환으로 방에 누워 계셔요. 요한은 뜨락으로 올라오면서 노인의 안부를 묻다가 아프다는 말에 놀라서 주춤하였다. 병환요? 어쩌다가 많이 편찮으신가요? 우선 말레로 올라오셔요. 요한이 마루로 오르는 사이에 노인의 딸은 시원한 물을 한 사발 들고 왔다. 먼저 어르신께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먼저 목을 축이시고 방으로 들어가셔서 인사를 하셔요. 요한은 마루에 걸터 앉아 노인의 딸이 주는 물을 마셨다. 물을 마시는 동안 딸이 말하였다. 아버님께서 많이 지달리셨어요. 선비님이 가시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아버님께서는 곧불이 나신 것처럼 기침을 하고 열에 시달리시더니 참 못 일어나시고 병석에만 계셨어요. 전부터 기력이 없어 하시긴 하셨는디 지 때문에 견디면서 용케 잘 견디시더니 이번에는 영 기력을 못 차리세요. 드시는 건 어떻습니까? 물론만 연명하고 계셔요. 곡기를 못 넘기신 지 꽤 되었어요. 딸은 뒤돌아서서 참지 못하고 눈물을 치마로 훔쳐내다가 오래 못 사실 것 같아요 하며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는 듯이 부산하게 짚신을 벗고 일어나 방문을 열어주며 들어오셔요 한다. 요한은 무거운 마음으로 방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은 캄캄하여 사물이 잘 보이지 않았으나 방 아랫목에 노인이 누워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물이 조금씩 드러나더니 노인의 모습도 확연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노인은 마른 장작처럼 앙상한 몸으로 눈을 껌뻑이며 미소를 짓고 있었다.
요한은 울컥하고 목이 막혔다. 간신히 목소리를 가다듬고 입을 열었다. 어르신, 순례의 길 마치고 왔습니다. 덕분에 무사히 은총의 시간 되었습니다. 노인의 손가락이 움직거리는데 요한의 손을 잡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 요한이 얼른 손을 내밀어 노인의 손을 잡아주었다. 노인은 입을 열고 싶어 했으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 같았다. 아버지, 그렇게 지달리던 선비님이 오셨어요. 딸도 아버지의 손을 잡아주며 말했으나 아버지는 기운이 없어서인지 입술을 움직거리는데 소리가 나오지 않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그러나 딸은 아버지의 입술 모양만으로도 대충 알아듣는 것 같았다. 아버지가 많이 좋아하시네요. 선비님께서 다시 들려주셔서 고맙다고 하세요. 아버지는 선비님이 안 오실까봐 걱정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딸은 아버지의 머리맡에 엎드리면서 아버지 말씀해 보셔요 하고 귀를 아버지의 입에 바짝 붙인다. 밥이요? 시방 밥이라고 했어요? 딸은 고개를 들며 아버지를 자세히 바라보더니 말한다. 아버지, 밥이 드시고 싶으시면 눈을 꼭 감아보세요. 그러자 노인이 눈을 꼭 감는다. 아버지, 그게 참말이면 다시 눈을 크게 떠보셔요. 그러자 노인이 다시 눈을 뜬다. 아이고, 아버지, 선비님이 오시니까 곡기를 찾으시는 걸 보니 그동안 선비님이 보고 싶어서 병이 난 거구먼요. 노인은 눈을 깜빡이며 미소를 짓는데 유아는 천사의 모습처럼 아름답게 느껴진다. 선비님, 지가 얼른 나가서 밥을 지을 거구먼요. 선비님은 길 오시느라 고단하실 테니 아버지 옆에서 조금 쉬고 계셔요. 하며 딸이 서둘러 일어나 나갔다. 요한은 노인의 손을 잡고 순례의 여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다. 노인이 입술을 움직거리는데 알아듣기가 어려워 딸이 했던 것처럼 귀를 노인의 입술 가까이에 대고서야 알아들을 수가 있었다.
기도, 기도를 해달라고 하셨으면 눈을 감아보세요. 요한도 딸이 했던 것처럼 눈을 감고 뜨는 것을 신호로 의사소통을 하였다. 노인이 눈을 감았다. 기도를 해드릴 테니 눈을 뜨세요. 노인이 눈을 떴다. 알겠습니다. 묵주 기도를 해도 될까요? 노인이 눈을 감았다. 그럼 묵주기도 환희 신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노인이 다시 눈을 떴다. 묵주기도는 성모송을 하면서 성서 말씀을 묵상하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어르신께서는 편안한 마음으로 성모님께 의탁하는 마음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노인이 눈을 감았다가 떴다. 요한은 두 무릎을 꿇고 노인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면서 사도신경과 주님의 기도로 시작하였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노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묵주기도 십오 단이 끝날 무렵 딸이 식사 준비가 다 되었다며 방문을 여는데 열린 문으로 들어온 빛으로 노인의 눈에 고인 눈물이 반짝였다. 딸은 노인 쪽 머리맡으로 가서 아버지를 일으켜 앉히더니 아버지, 갑자기 밥을 드셔도 되겠어요? 하며 딸이 쌀밥을 조금씩 떠서 아버지 입으로 밀어 넣어 드렸다. 신기하게도 밥을 주는 대로 다 받아 드셨다. 딸은 아버지가 식사를 다 끝내고 나서도 한참을 안고 있다가 노인이 눕고 싶다는 듯이 움직거리자 누여드렸다. 노인은 어느새 곤하게 잠든 것 같다. 요한은 딸이 저녁을 먹고 치우는 동안 아직 해가 남아있어 뒷산 묘지를 다녀왔다. 천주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느티나무 아래에서 두들겨 맞다가 돌아가신 영혼과 함께 노인과 딸을 위하여 기도드렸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내일 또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